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순절 넷째 주일이에요. 사순절 넷째 주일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예수님을 더욱더 생각하고 기억하고 감사하고 사랑하는 그러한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 한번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 사람은 바로 바디매오예요. 바디매오는 앞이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항상 머리도 헝클어져 있고 낡은 옷에 신발 없이 삐뚤빼뚤 걸어 다녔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도와주지 않으면 사는 게 힘들었던 사람이 바로 바디매오였어요. 그런데 어디선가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바로 예수님께서 바디매오가 사는 마을로 오시는 소리였어요. 그래서 바디매오도 예수님을 너무나도 만나고 싶었어요. 그런데 바디매오는 누구의 도움 없이는 예수님을 만나러 갈 수 없었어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바디매오를 도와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바디매오는 그 자리에서 크게 외쳤어요. 예수님, 예수님, 다윗의 자손 예수님, 저 좀 봐주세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그 바디매오를 도와주기는커녕 더욱더 바디매오에게 뭐라고 했어요. 하지만 바디매오는 더 큰 소리로 예수님을 불렀어요. 예수님, 예수님, 다윗의 자손 예수님, 저 좀 봐주세요. 그러자 예수님은 바디매오의 소리를 듣게 되었어요. 그래서 멈춰서 많은 사람들에게 바디매오를 데리고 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통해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바디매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바디매오야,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바디매오는 예수님에게 예수님, 제가 예수님을 보고 싶어요. 이렇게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자신을 고쳐주실 거라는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자신의 눈을 고쳐달라고 말하였어요. 예수님은 그래서 바디매오에게 바디매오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단다 라고 말씀하시자 바디매오의 눈이 떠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바디매오는 예수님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볼 수 있었어요. 이렇게 예수님은 바디매오를 고쳐주시고 바디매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셨어요.
오늘도 우리들에게도 우리가 아프고 힘들면 예수님은 우리를 고쳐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우리를 보살펴 주세요. 이러한 예수님을 우리 친구들 사순절날 더욱더 기억하고 사랑하고 감사하는 우리 영아, 유아, 유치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주일날 봐요. 안녕!